인비절라인이 엄청 지금 핫한 교정이죠. 일반적으로는 제가 알기로는 그 정도 될 겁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두 번째 영상입니다. 아직 이제 처서 좀 지났는데 조금 많이 덥네요. 지금 오전 진료를 마치고 힘든 와중에 인비절라인에 대해서 오늘 좀 설명 좀 드리려고 영상을 좀 찍게 되었습니다. 아, 여러분들 그 인비절라인 혹시 들어보셨나요? 아, 인비절라인이 엄청 지금 핫한 음, 교정이죠. 투명 교정 장치 중에 하나인데요. 저희 병원도 워낙 많이 하고 있고 그리고 문의도 워낙 많아서 인비절라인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 좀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비절라인은 투명교정 장치 중에 하나입니다. 투명교정 장치라고 하는 것은 한번 보여드리면 이게 이제 실제 인비절라인인데요. 이렇게 보면 플라스틱 장치죠. 이렇게 이제 플라스틱 장치를 이렇게 끼워서 하는 교정이고요. 요거는 이제 이 종류 중에 하나입니다. 인비절라인은 이제 많은 투명교정 장치 중에서 이제 미국 회사죠. 가장 많이 쓰기도 하고 가장 이제 결과도 좋아서 저희 병원에서도 투명교정 장치로 쓰고 있습니다. 이런 투명교정의 표 선두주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단은 그 투명교정 장치의 가장 큰 장점은 치아 이제 브라켓 치는 걸 안 해도 된다는 거죠. 치아 교정은 치아 이제 면에다가 브라켓이라고 하는 것을 이제 치면 입술이 좀 찔릴 수도 있고 음식물 자체가 사이사이 좀 잘 끼니까 이제 썩을 수도 있겠죠. 투명 교정은 이제 인비절라인은 뺐다 꼈다 하니까 사이사이에 이제 음식물이 끼더라도 양치하면서 잘 뺄 수 있겠죠. 교정을 하게 되면 일반적으로 이제 조금 관리가 좀 안 되시는 분들은 충치가 많이 생기는데 인비절라인은 식사하실 때는 빼고 드시는 거니까 충치가 생길 일이 좀 없겠죠. 투명 교정은 가장 중요한 게 잘 끼셔야 됩니다. 환자분 협조도 가장 중요한데 환자분들이 이제 식사하실 때는 빼고 식사하시는 거고요. 나머지 시간에는 끼고 이제 계셔야 되기 때문에 착용 시간을 잘 지켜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대로 안 끼시면 효과가 이제 많이 떨어집니다. 아무래도 뺐다 꼈다 하는 거니까 이제 좀 잃어버릴 수 있겠죠. 분실이 위험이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되고, 사실 일반 교정은 좀 비싸서 단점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인비절라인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투명교정 중에서는 가장 이제 비쌉니다. 투명교정의 에르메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으로는 제가 알기로는 칠백오십 그 정도 될 겁니다. 치아 이렇게 좀 움직임이 좀 적거나 그러면 비용이 좀 낮아질 수 있고, 치아 이동이 좀 많이 해야 된다 그러면 칠백오십 뭐 전후로 형성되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병마다 습관 좀 차이가 있는데 대략적으로 칠백오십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 난이도에 따라서 비용이 좀 왔다 갔다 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당히 이게 지금 난해한 질문인데요. 내원하셔서 보셔야 됩니다. 다만 인비절라인도 명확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저희 첫 번째 그때 영상에 말씀드렸을 때 임플란트도 뭐 종류가 다양하지만 가장 중요한 게 많이 심어보고 잘 심어본 사람이 잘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인비절라인 똑같습니다. 인비절라인도 진단한 다음에 만들어주세요 만들어 오는 게 아니고 그들이 어떻게 만들지를 다 저희들이 결정을 하고 나서 만들어 오는 거라서 의사가 어떻게 진단하고 어떻게 만드는지 디자인을 하는지에 따라서 뭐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환자분들이 내원을 하셔서 정밀 진단 받아보셔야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인비절라인에 대해서 간단히 좀 설명드렸는데요. 앞으로 제가 뭐 좀 카테고리 조금 더 세분화해서 자세히 좀 알려드리고, 첫 번째 그 영상의 댓글에 대한 상당히 좀 부진한데요. 일단은 댓글 좀 많이 달아주시면 이제 그 답변하면서 영상 좀 만들겠습니다. 어, 저희 두 번째 영상 시청해 감사하고, 여기 좋아요, 구독을 해주셔야 제가 영상을 만들 수 있으니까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